오버더탑 코멘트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 일 상아탑과 한판 붙는 트럼프. 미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부유한 대학교인 하버드가 트럼프 행정부의 전례 없는 요구사항을 거부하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연간 이십이억 달러, 삼조 원 정도 규모의 다년간 보조금과 육천만 달러, 팔백오십삼억 원 정도 규모의 계약을 동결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버드는 독립성과 헌법상의 권리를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하버드의 변호사들은 교육부를 포함한 미국 기관에 보낸 서한에서 하버드나 다른 어떤 대학도 연방정부에 인수되는 것을 허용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버드는 칠억 오천만 달러, 일조 육백오십육억 원 정도의 민간 대출도 추진하고 있고 동시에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자금 동결이 불법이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트럼프는 하버드의 면세주의를 없애겠다고 위협을 했습니다. 오백억 달러, 칠십일조 삼천오백오십억 원 정도의 기금을 보유한 하버드는 아직은 자금의 동결을 견뎌낼 수 있어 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하버드에게 학생과 교수진의 대학 운영에 대한 권한을 축소하고 행동 강령을 위반하는 외국인 학생을 즉시 연방당국에 신고하고 디이아이 프로그램의 폐지와 입학과 채용에서 완전히 성적을 기반으로 전환하고 외국인 학생에 대한 감시 강화 등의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트럼프 행정부는 보수주의자들, 보수주의자들에게 적대적이며 진보주의를 연구하려는 의도를 가진 고등교육 시스템의 이념적 경향을 바꾸기 위해 막대한 규모의 연방 연구자금을 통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의 계획은 하마스의 테러 공격에 대한 이스라엘의 대응에 반대하는 반유대인 시위로, 시위로 유대인 학생들이 괴롭힘을 당하면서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미 콜롬비아는 트럼프 행정부의 요구를 일부 수용하여 약 사억 달러, 오천육백팔십팔억 원 정도의 연방자금을 유지하려고 했으나 내부 반발로 인해 총장이 사임하는 등 갈등이 발생했고 브라운도 하버드와 마찬가지로 행정부에 저항하고 있으며 현재 연방자금 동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예일도 하버드와 함께 반유대주의 조사 대상 육십 개 대학 중에 하나로 연방자금 삭감 경고를 받았고 시카고 대학교는 연방자금 지원 중단에 대한 우려로 인하여 일부 연구비의 지출을 중단하도록 했습니다. 유씨엘에이를 포함한 캘리포니아 주립대들은 연방자금 삭감 위협에 대응하여 전면적인 채용 동결 유지 보수 및 출장 예산 삭감 등의 긴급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특히 유씨엘에이는 십일억 달러, 일조 오천육백이십억 원 정도 예산 중 구억 달러, 일조 이천칠백팔십사억 원 정도의 이상이 연방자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유펜은 트랜스젠더 운동선수 정책에 대한 반발로 인해 약 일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천사백팔십육억 원 정도의 연방자금이 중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채용을 동결했고 건물 및 시설 투자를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미국 대학들은 재정적 압박을 받기 때문에 전액 등록금을 내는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문을 더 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지금은 중국 유학생들에겐 비자가 쉽게 안 나오겠지만 한국이나 인도의 유학생들은 조금 더 쉽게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미국의 대학들도 글로벌 랭킹 유지를 위해서 우수한 국제학생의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가자지구의 사태가 진정이 된다면 다시 예전의 상태로 돌아갈 여지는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각 대학들은 새로운 방식의 펀딩과 투자 방식을 생각, 생각할 것 같습니다. 기부자를 모집한다거나 민간 자본과 연계한 스타트업을 한다거나 싱가포르나 유에이이 같은 해외 기금과 제휴 또는 탈중앙화 자금을 유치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그들의 자금을 다양하게 투자를 해서 꾸준한 수익이 나오도록 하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예일은 자신들이 투자하고 있는 사백십억 달러, 오십구조 원 정도 규모의 사모펀드의 일부 지분 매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직 얼마를 매각할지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최대 육십억 달러, 팔조 육천삼백억 원 정도 규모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하버드도 약 십억 달러, 일조 사천삼백팔십팔억 원 정도 규모의 사모펀드의 지분을 팔려고 합니다. 물론 약간의 유화책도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몇 주 동안 비자가 취소되었던 천오백 명이 넘는 유학생들에게 학생 비자 취소 정책을 철회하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변동성이 큰 금융시장이기에 개인 투자자들은 관망하면서 함부로 투자를 하지 않기를 추천합니다. 성투하세요.